토깽이네 단단놀이터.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는 세부에서 아침을 맞았습니다. 우리 다린이 퉁퉁 부은 눈으로 소파에 앉아있네요. 사실 지금 아빠와 누나가 일어나기만 기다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다린아, 밥 먹어야 되는데 누나랑 아빠 안 일어난다.
그런데 뭐.
깨울까? 깨워야지. 밥 먹고 놀지. 아, 안 깨워?
엥? 왜 깨우지 말라는 거죠?
엄마가 깨우러 갈게.
안 돼.
왜? 왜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이 상태가 좋단 말이야.
이 상태가 <laughs> 좋아. 이 상태가 뭔데?
지금 상태.
너 엄마랑 둘이 있는 거 좋아서 그렇지. <laughs>
평소에 저와 단둘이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 지금 잠깐이라도 엄마의 관심을 독차지하고 싶은 다린이입니다. 자, 그렇게 저와 단 둘만의 시간을 보낸 후 누나를 깨우러 가는 다린인데요.
누나 일어나.
나린아, 일어나야 돼.
해궁, 우리 나린이도 전날 물놀이의 피곤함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네요.
아빠 이제 깨우러 가볼까?
응, 아빠도 깨워.
아빠 일어나.
뽀뽀해줘. 뽀뽀 100번.
아빠는 너무
100번 해줘, 뽀뽀.
대충대충 고양이 세수만 마친 나린이 다린이는 아침부터 방을 나서는데요. 바로 조식을 먹으러 뛰어가는 중이랍니다. 전속력으로 뛰어 식당에 도착한 나다린은 제 주변만 빙글빙글 맴돌면서 아기 새처럼 음식을 기다리고 있어요. 옛다, 하나 먹어라. 드디어 자리에 착석! 한식파 우리 나린이는 맛있는 거 다 놔두고 된장국에 밥을 말고 있습니다. 아무거나 다 잘 먹는 다린이는 시리얼에 된장국에 토스트, 과일, 소세지까지 장르 불문하고 그냥 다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먹고 오늘 힘내서 놀아볼게요.
자, 아침밥 맛있게 먹고 저희는 오늘 세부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오늘은 세부에서 나린이 다린이 장난감을 사주기로 한 날이거든요.
좋다. 우리 여기 그늘 놔두고 땡볕에 오고 있니?
그런데 필리핀 현지인 분이 저를 유튜브에서 봤다고 말을 걸어주시네요.
어떻게 알지?
여기 와서 한국 분들이 많이 알아봐 주시긴 했지만 필리핀 분이 저를 알아봐 주신다니 믿어지지가 않아요.
유튜브 봤어? 유튜브 봤어 너? 이러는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앞으로 글로벌한 토상놀로 거듭나기 위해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그나저나 여기 뜨거워도 너무 뜨겁습니다. 가만히 서 있어도 줄줄 흐르는 땀에 나린이 다린이 표정이 일그러지기 시작하는데요. 가까워서 걸어가려고 했던 마트를 트라이시클을 타고 이동하기로 합니다. 오토바이를 개조한 현지인들의 교통수단인데요. 택시를 타도 되지만 이런 곳에선 이곳만의 문화도 느껴보는 게 좋을 듯하여 트라이시클 탑승을 결정했습니다.
엄마 오토바이랑 왜 합쳐졌어?
이거 신기하지? 이거 만든 거야 아저씨가.
우리 다린이 눈에는 너무너무 신기한 교통수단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에이구, 저렇게도 신기할까요? 자, 그렇게 도착한 곳은 세부의 유명 마트 세부모 마켓인데요. 어머나, 여기 분위기가 그냥 마트예요. 전 우리나라 쇼핑몰 정도로 생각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작네요. 여기 과연 장난감이 있을까요? 일단 나린이 다린이가 좋아하는 말린 망고를 몇 개 집어들고 장난감을 찾아 나서는데 장난감 그림자도 안 보입니다. 아, 이 더운데 또 이동을 해야 한다니. 얘들아, 장난감은 한국 가서 사면 안 되겠니? 결국 다시 나와서 멀고 먼 대형 쇼핑몰로 이동을 합니다. 더워서 헥헥대는 저희와는 달리 다린이는 새로운 풍경에 마냥 신이 나 있습니다.
장난감 뭐 살 건데?
안 가르쳐줘.
자, 그렇게 저희는 또 먼 길을 달려갑니다.
Thank you, bye bye. 일로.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유, 잘하네.
자, 그럼 나린이 다린이가 어떤 장난감을 고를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우리나라 홈플러스와 비슷한 쇼핑몰이에요. 맛집, 옷, 장난감 등 없는 게 없이 다 있답니다. 그렇게 장난감 코너에 도착한 나다린, 이것저것 만져보고 둘러보지만 한국과는 다른 장난감들이라 눈에 딱 들어오는 장난감들은 찾지 못하는 눈치입니다. 한국이었다면 엄마 이거 봐! 하면서 장난감 코너를 휩쓸고 다녔을 텐데 우리 나린이 다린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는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다린이가 뭔가를 발견하는데요.
이게 뭐지?
우와, 이거 뭐냐?
거인 아이언맨이다.
아이언맨이다. 글로 가.
멋진데.
하지만 슝 하고 지나치는 다린이입니다. 뭐야, 살 거 아니었어?
추가다 아이언맨.
우리 나린이는 물총 하나 집어들고 소피아 시계 앞에서 갈등 중입니다. 그냥 아무거나 사면 안 되겠니? 엄마가 다리가 좀 아프구나. 시계와 물총 사이에서 심각하게 갈등하던 나린이는 다 내팽개치고 뭔가를 집어드는데요.
이거?
응.
스파이더맨?
엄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래, 이거 나린이 사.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
<laughs> 아이언맨으로 캐릭터를 변경합니다. 나린이 최종 선택 탕탕!
오케이.
자동차 매니아 다린이는 미키마우스 자동차 트랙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할래, 이거 다린이?
응.
이거 하고 싶어요? 땀 좀 봐.
나린이 다린이 리조트에 돌아오자마자 장난감부터 뜯어봅니다. 그 안에는 이렇게 멋진 아이언맨과 자동차까지 들어있어요. 와, 이게 15,000원밖에 안 하다니 완전 득템했습니다.
응?
그게 뭐야?
벨트. 우와.
우와! 아이언맨! 우와! 다린이는?
이거 움직여.
어?
이거 움직여.
움직여 자동차가? 와.
다린이 장난감 안에는 귀여운 미키마우스 자동차가 들어있네요.
오, 스티커 진짜 많아.
와. 또 뭐야?
근데 이건 너무 길은데?
우와, 이건 뭐야?
이거, 엄마, 이거 이렇게 붙이는 건가 보다.
우와! 오, 그런가 보다. 와, 빨리 조립해봐.
우리 다린이 오늘도 엄청난 리액션으로 장난감을 맞이합니다. 근데 다린아, 우리 물놀이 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 오늘 안에 조립할 수 있는 거지? 결국 수영복 갈아입는 동안 아빠가 조립을 해줬는데요. 우리 다린이 신이 났습니다. 다린아, 힘을 내, 힘을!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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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엥. 우리 나린이도 부릉부릉 아이언맨 태우고 출발! 어우, 아가씨 너무 과격해용. 자, 그렇게 나린이 다린이는 장난감으로 신나게 놀고 물놀이까지 다 마친 후 어딘가로 바쁘게 이동을 하는데요. 여긴 바로 리조트 내 키즈클럽입니다. 규모가 크진 않지만 나린이 다린이를 위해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신발도 신발장에 척척 넣고 입장을 합니다. 가장 먼저 정글짐 위로 올라가는 나다린인데요.
역시 가장 먼저 미끄럼틀을 탑니다. 이번엔 아기들이 타는 미끄럼틀인데요. 다린아, 괜찮겠니?
왜 그래 여기?
왜 엄마한테 그러니? 슝슝 자동차도 타보고 암벽 타러 이동!
나 어디 밟아야 돼 이제 발? 여기 어디 밟아야 돼?
그렇게 다린이는 블록놀이를, 나린이는 공놀이를 하면서 놀이를 마무리했는데요. 어땠나요? 세부 일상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